개 많아.
아, 죽을 뻔했다 진짜. 네, 살려줘.
야, 여기 개 많아, 서윤아.
야, 두 명 거기 앞에 한 명이고 여기 딴 팀이야, 딴 팀.
아,
나 총도 오지야 망해버렸어.
뭐야?
좋아, 맞아. 짜증나.
누가 우는데?
야, 발라드 부르는 거야, 발라드.
어디로 건너갈까요? 아, 나는 여기로 건너갈래요. 저기로 건너갑시다. 얌전히 건너갈 테니까 죽이지 마세요.
이러네.
저러네. 살려만 주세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
이러네.
저러네. 그러네. 고러네. 지나갈게요, 선생님들. 때리지 마세요.
야, 왜 내 구상이 빨리는 속도보다 너의 수류탄 속도가 더 빠를까? 너는 왜 나만 후라이팬으로 때리니? 이거는 진짜 문제가 있다 본다 나는.
나 언제 죽여줘?
<laughs> 당연히 못 죽여줘. 포녀가 살아버렸다.
나 언제 죽여줘?
<laughs>
아씨.
포녀한테 왜 살았냐 물어봐.
포녀야, 빨리 나 살려줘.
아니, 그게 맞다고? 근데 왜 살았냐고 안 해주는 게 어디야?
그러니까.
게임한다. 아이. 아하, 아, 에?
갖다 버려 이거.
아니야, 포녀야, 할 수 있어.
또 굴러간다.
아, 저렇게 굴러가는 거야? 아, 세상에. 아, 저렇게 굴러가는 거야?
나 굴렁을 멈춰줬어.
아, 견과를 먹으니까 손이 미끄러워졌어. 아, 아니.
미끄러워서 현실에서 미끄덩 하는데?
야! 야! 야, 나 물에 껴서 기절했어.
현실 미끄덩 하는데?
아니, 야, 이거 물에 꼈다니까?
캐릭터도 견과류 먹었네.
일단 뽀삐가 오늘 각생? 어?
네?
이게 맞나? 이거는 수빈 씨도 힘들지, 빵또아 이렇게 하면은.
아,
수빈 씨 아무리 잘해도 이건 힘들지.
당황스럽긴 당황스럽긴 하네요.
아, 나 너무 웃겨.
혹시 가는 길에 차 하나 그거 해야 되겠는데?
뭐야, 이거 누구 소리야?
미친 거 아니야?
뭐야, 누가 토하면서 죽어.
미쳤나봐. 민둥 펭귄이다.
반가워요.
민둥 펭귄.
뭘 봐, 이 자식아.
여기로 옮겨줄게.
너 내가 웃겨?
응.
야, 씨. 이분 뭐지? 생긴 거 보소? 야, 민둥 펭귄 위대한 이 사람이 더 위대한데?
이 닭대가리.
야, 씨. 약간 메기 같은데?
다리 긴 민둥 펭귄.
야, 진심으로 이 비주얼보다 내 비주얼이 더 신기하다고?
아, 저희는 상남자 스타일이잖아.
초이님 맞아요, 이게? 초이님.
아, 포녀는, 어?
된장해 보여.
지금 바지 벗고 다니고 있잖아.
초이님, 이 사람 맞아요, 초이님?
어, 왜 때려주냐? 때려주네.
어, 피 달았는데?
초이님, 제가 웃겨요?
괜찮아?
이야, 자네.
초이님, 제 스킨 웃겨요?
주한이 혼자 들어와.
네.
주한.
아, 웃음소리 봐.
초이님.
네.
얘가 저보고 웃어. 초이님. 초이님, 이게 맞아요?
좋네.
야, 배고픔 벌써 달았는데?
아니, 초이님!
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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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뭔데, 모르겠는데.
초이님, 이게 맞냐고요, 초이님.
누가 뭐 했어, 이거?
초이님, 글자가 제 화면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초이님.
이게 게임 시작이네.
아,
학교로 뭐 등교했는데 이제.
초이님.
야, 누가 쿵쿵거리는데?
오!
야, 뭐 발자국 소리 들리냐?
안 들려.
눌러봐.
그럼 영어로 뭐라 해?
어떤데?
어, I was going to work.
어떤데?
How did I end up here?
<laughs> 영어 공부하는 3살인데?
나올 것 같아?
이거 어떻게 없애, 화면에서? 안 없어져?
진짜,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나도 아몬드 워터.
그냥 내 화면을 가리고 있는데.
초이님, 초이님.
이거 맞나?
멀어지랄까? 아니, 화면 터치해. 어!
초이님. 초이님.
응?
야, 뭐야? 누가 죽었는데 우리가 이거?
나.
아, 이게 한 사람 죽으면 다 뭐야? 뭐야?
아, 깜짝아. 나 쟤한테
뭐야?
잠깐만요, 초이님.
뭐야?
돌격했어.
초이님.
야, 한 명 어디 갔어? 아, 저기.
<laughs> 지환이 이렇게 겁이 많아?
<laughs>
어, 현실에서 플레이 너?
아니,
어? 어, 야, 갑자기 금 생겼어, 포녀. 안녕?
<laughs> 어, 사라졌어, 그림.
아, 노래가 왜 자꾸 끊겼다 나왔다 끊겼다 나왔다 해?
아, 원래
오, 씨, 초이님.
This way.
This.
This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못 찾았어?
내가 뭐 했는데?
어,
바뀐다 계속.
왜 했어? 이런 음울한 분위기로 날 데리고 오지 말라고.
아, 무섭네.
장난해? 싸우자는
야, 방금 뭐가 있었는데 없어졌어, 갑자기. 응.
초이님. 오씨, 누가 뭐 열었냐?
문 열리는 소리 들렸는데?
조심해라.
그러니까.
어, 여기 문 열려.
문 열려.
내가 뭐 열었거든?
붕어야,
<laughs> 다 주안이야?
뭐지?
붕어야,
가면 안 될 것 같아.
붕어야.
응?
초이님. 붕어야, 초이님.
어, 무서워?
언니 여기 와볼래요?
쫄았어, 지금?
언니 저랑 같이 이 방 들어와봐요.
현장 개쩔 뭐야.
어, 뭐야, 뭐야, 깜짝아. 아이, 깜짝아. 아이, 나 무서워. 살려줘. 나 돌아갈래. 한 명 나랑 다 같이 다니자. <laughs> 나 아까 노랑 이상한 애 보고 죽어가지고 무섭거든?
초이님.
아, 나 근데 노란색 방금 경고문 그거 보고 저기 안녕?
초이님, 초이님.
같이 가자, 초이야.
어, 여기 뭔가 내려가는 길이 있는 거 같아.
가자, 붕어야.
오. 아! 미친. <laughs> 깜짝아. 아니, 야. 아니, 야.
붕어 찐텐으로 놀랐다.
야, 잠깐만. 저기 있어. 그, 뭐.
나 떨어졌어?
음. 어, 야, 여기 뭐 있다.
초이님.
This W F I Y.
나를 여기에 빠져놓고 혼자 도망을 가?
야, 이상한 문 있다. 가짜 문이야. 붕어 들어가 버려. 나 무서워. 아, 있겠지, 뭐.
어,
누구냐?
야, 초이야, 화재 경보기 장난으로 누르지 말라 했잖아, 내가 학교에서.
어? 여기
응, 현장
여기 와봐.
아까, 여기 내가 아까, 어?
와봐, 와봐, 와봐.
누가 열쇠 찾음?
현정이랑 초이랑 너.
여기 아까 내가, 여기 아까 내가 떨어졌었던 곳인데?
여기서 열쇠 일단, 하나 더 열어봐.
어, 넣었어, 나.
아, 여기였어? 나 아까,
어, 열쇠 열어봐.
이거 해봐.
여기로, 나 아까 여기로 떨어졌었거든?
초이랑 포뇨, 알았어, 열쇠 열어봐.
열쇠 든 사람.
아니야, 나 열쇠 찾은 적 없어.
나? 내가
초이, 아까 너
어?
두 개 다 찾아왔는데?
아니야? 아, 그래? 아이, 포뇨 새끼 말하라니까.
아, 뭐야, 말을 해야지, 그러면.
빨리 열어, 포뇨.
안녕하세요.
하나 더 열어. 아, 그거야? 야, 그럼 이제 노란색 여기 하자.
이거.
어, 여기 들어갈게, 노란색. 어, 뭐야.
이게 발소리 뭐냐?
뭐야?
누가,
이거 엄마 먹어도 돼?
어, 먹어.
이밖에 없네.
응.
뭐야? 방금 쿵쿵쿵쿵?
쟤, 너 현실 아니야, 방금? <laughs> 어머니 계속 녹화하신 거 아니야?
야,
어, 엄마 녹화했어.
<laughs> 야, 너 콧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아이.
아이, 야, 너 안 무섭냐?
아이.
붕어?
응? 나 하나밖에 없어.
안 무섭냐? 안 무섭냐고.
아니, 안 무섭냐고. <laughs> 뭘 하나밖에 없어.
라고 들었어. <laughs>
아, 씨, 난 무서워서 뭐 돌아다니지 못하겠는데, 지금?
개웃겨. 내 귀가 이상한가 봐.
나 지금 무서워서 뭐 돌아다니지 못하겠는데?
야, 오케이.
안 무서워.
왕쫄보 같다, 왕쫄보.
안 무섭다고?
뭐야?
알아, 모르겠다.
누가 웃어봐.
뒤지면 뒤지는 거지.
와, shut the fucking.
왜?
왜?
<laughs> 보너 도망가.
아, 꺼져!
무슨 일이야?
꺼지라고!
뭐 따라왔지? 따라와?
아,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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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 안 온다. 폰 안 온다.
왜 저 새끼들은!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야, 붕어야, 빨리 찾자.
폰 안 온다.
진짜 좀 꺼져주세요, 제트씨.
폰 다시 가보자. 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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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봐.
뭐야? 내 쪽에 쿵쿵쿵 소리 나는데 막?
아, 너 혼자가,
아, 너한테 갔나? 주환이 어디 갔어?
나라고?
와봐, 와봐.
아, 씨, what the fuck?
왜, 왜?
빵타 너 들어올래?
빵토님도 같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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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땅아 웃지 마.
목소리 들려.
<laughs> 땅아 웃지 마.
응, 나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땅아 웃지 마. 야, 붕어 여기 마음이래.
야, 난 그렇게 웃지 않아.
<laughs> 너 어떻게 했는지 알고.
얼마나, 내가 얼마나 착하게 웃는데.
아니, 방금 완전 너처럼 웃다니까. 너가 한 20초 전 돌려봐.
저기 어디 봐서 내 웃음소리야. <laughs>
약간 그런 뉘앙스가 있어. 그치, 붕어야.
응?
붕어 못 들었어, 웃음소리?
내 웃음소리 저러지 않아.
응.
아, 그래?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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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자, 이제 붕어 이름표 보이면 도망가세요.
그거 봤어? 이렇게.
나 따라오나 안 따라오겠지?
너 진짜 튀어.
이쯤이면? 아, 미친, 미친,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나 여기 이상한 문이 안 열리는 곳이 있긴 하거든.
나도 그러고 올게.
어, 그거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다른 입구로 들어가야지 그 입구가 열린, 오, 씨발, 뭐야.
어, Fucking, fucking, fucking! 살려주시라요.
내 앞에서 나오지 마라.
네? <laughs>
살려주시라요. 야, 그 입구에서 좀비 유령 나왔어.
죽어, 임마.
재밌다, 이거.
야, 그거 뭐, 풍선 듣냐요? 빨간색 풍선?
아니, 아니, 검은색.
아, 뭐야, 다른, 여기 귀신 맞네, 그러면은.
검은색 풍선이 있어?
그러니까.
나 여기서 아까 빨간색 풍선 대 노란색 옷 입은 애 봤거든.
Shut the fucking. 아, 나 처음에 걔한테 돌격해서 죽었어.
아, 저기 있다.
<laughs> 저기 잘 가. 채야, 뒤 봐봐, 뒤.
아니야.
오, 우리 좋아요.
오,
<laughs> 오, 저 안에 들어가 있죠? 자, 혼쭐 내줄게. 받아라, 정의 눈덩이. 오, <laughs> 정의 눈덩이는 통하지 않았어요. 헤드샷 노려야 되나봐요. 자, 헤드샷. 헤드샷.
안 통하나 봐요.
어머나. 쟤 어디 있어?
나? 여기.
네, 거기로 갈게.
아니야, 오지 마, 오지 마.
왜, 왜, 왜?
<laughs> 아, 왜 자꾸 때려?
저기 가봐요.
예?
쟤도 가봐.
뭐가 있길래.
아니.
설마, 오!
그럼 이제 안 쫓아와요. 이제 안 와요. 이제 안 와요.
저한테 왜 그러세요?